서울의 한 공원에 있는 파크 골프장입니다. 평일이지만 여가 활동을 즐기는 어르신들로 북적입니다.
오, 나이스. 여기 제대로 맞다.
일반 골프와 달리 골프채 한 자루로 티샷에서 퍼팅까지 할 수 있어 골프채와 공만 있으면 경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규칙도 간단하고 특별한 기술이 필요하지 않아 최근 노년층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파크 골프는 친교를 하고 하다 보니까 아주 교제도 잘 되고 건강에도 좋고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코스를 따라 걸으면 자연스레 운동도 할 수 있습니다.
폐활량도 좋아지고 다리 힘도 좋아지고 근력도 키우고, 그리고 또 밤이 되면은 잠이 안 오잖아요, 노약자들이. 그런데 와서 이렇게 친구들이랑 즐겁게 두 시간씩 이렇게 하고 가면은 저녁에 잠도 잘 오고 무리하지도 않고 너무 좋아요.
이용료도 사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로 저렴해 수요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덩달아 파크 골프장을 만들어달라는 요구도 늘었는데 지방자치단체 곳곳에서 우후죽순 골프장을 만들다 보니 문제가 생기고 있습니다. 지역 주민들의 휴식처였던 서대문구의 백련근린공원은 구청장이 파크 골프장 조성에 나서면서 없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여기 와서 운동도 하고 또 아침에 나오고 저녁에도 이렇게 오고 시간 나는 대로 들랑달랑 하고, 또 여기가 없어지면은 이 나무들 얼마나 많이 공을 들여서 키우고 또 이거 하나만 옮긴다 해도 몇십만 몇 억씩이 없어지는데 이 허비한 것이 너무 아깝잖아요.
백련근린공원 내 파크 골프장 건립은 지난해 팔월 서대문구청장과 직능단체장의 차담회에서 파크골프협의회의 건의로 시작됐습니다. 서대문구는 인근의 여러 파크골프장을 견학한 뒤 백련근린공원으로 터를 정하고 올해 이월에는 칠억 오천만 원의 예산도 편성했습니다. 이어 삼월에는 설계 용역에 착수했는데 그 사이 주민 의견을 듣는 자리는 단 한 차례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사전에 예산 편성 전 단계부터 이런 민원이 예상이 되었었으면은 저희가 사전에 그 지역 주민들 의견 수렴도 하고 해서 했으면 좋았을 것 같지만, 이 그 파크 골프장이 거기에 들어가면 안 되는 시설도 아니고 용역을 하면 용역 안이 나올 거고, 그 안이 나왔을 때 그걸 가지고 주민들하고 설명회나 아니면 공청회를 통해서 주민들하고 이렇게 공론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지는 거지.
애초에 백련근린공원에 파크골프장을 지을 수 있느냐는 지적도 나옵니다. 도시공원과 녹지 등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을 보면 근린공원에 설치하는 특정 시설은 공원 전체 면적의 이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게 돼 있는데 백련근린공원의 특정 시설 비율은 이미 기준을 초과한 이십삼 점 이 퍼센트입니다.
파크 골프장을 지으려면 시행규칙 개정이 이루어져야 가능한데 이를 담당하는 국토교통부는 상반기에 개정을 검토하고 있고 구체적 내용은 확정되지 않았다는 입장입니다.
앞으로 법을, 법령을 개정할 것을 예측해서 그 전해에 미리 예산을 편성하고 확정해서 설계 용역까지 마치고 주민들이 그렇게 반발을 함에도 불구하고 거주 지역하고 삼십 미터밖에 안 떨어지는 곳에 파크 골프장, 아무리 미니 골프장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대중적인 파크 골프장을 만들려고 생각한다는 자체가 정말 어이가 없습니다.
환경오염을 우려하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백련 근린공원의 생태연못에는 서울시 보호종으로 지정된 두꺼비가 서식하고 있고 최근에는 일급수에만 사는 도롱뇽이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여기에는 개구리도 있고 뭐 두꺼비도 있고 그리고 도롱뇽도 있어요. 이 동네에는 소쩍새도 있고요. 그리고 어, 말똥가리라고 하죠. 약간 맥과인데 그런 새도 있고요. 만약에 여기에 그런 파크 골프장이 들어온다면 농약을 칠 거 아니에요. 잔디라서. 그러면 당연히 그 농약이 이 흘러내려서 이 습지대로 들어올 텐데.
마을을 가로지르는 도로의 폭도 좁아 파크 골프장을 이용하는 차량이 주정차를 하게 되면 주민의 안전도 위협받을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손 붙잡고 여기로 오는데 차가 지나가니까 선생님이 얘들아 한쪽으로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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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니까 애들이 쪼르르 붙는 거예요. 그 정도로 좁은 도로거든요, 여기는. 그래서 그게 참 위험하다는 생각을 평소에 했었어요, 그냥. 그러다가 이제 파크 골프장이 생긴다고 하니까 그런데 차도 많이 올 것 같고.
파크 골프장 조성을 두고 주민 반대와 갈등을 겪자 취소한 사례도 있습니다. 인천 남동구는 인천 아시아드 근린공원에 파크 골프장 건립을 추진했다가 주민들이 반대하자 재검토에 들어갔습니다. 파크 골프장 건설은 갖가지 문제점이 불거지며 하나둘 제동이 걸리고 있습니다. 낙동강 유역환경청은 영남권 파크 골프장 칠십여 곳 가운데 육십이 퍼센트가 불법 또는 무허가 확장이 이루어졌다며 유월까지 원상복구하라고 나섰고, 광주에서는 영산강터에 파크 골프장 건설을 추진했으나 환경단체의 반대에 직면했습니다. 주민들의 의견을 무시한 밀어붙이기식 행정은 예산 낭비와 환경 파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취재기자와 좀 더 자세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공원에 파크 골프장을 만드는 과정에서 주민들 의견을 듣는 자리가 없었고 주-, 주민들 반발이 큰 상황으로 보이는데요. 어, 김호정 기자, 지금이라도 주민들의 의견을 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네, 지금 서대문구청은 실시 설계 용역을 착수하고 이십여일이 지나서야 주민들과 면담을 했는데요.
네.
지금까지 단 한 차례만 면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지난달 십삼 일에 주민 의견을 수렴하겠다며 여론조사 용역을 발주했는데 당초 용역 조사 방식은 백련근린공원이 위치한 홍은 이동 거주민을 대상으로 직접 대면해서 조사하겠다고, 조사하겠다고 했다가 오 일 뒤에 조사 방식이 바뀌었습니다.
네.
설문 대상도 홍은 이동 주민에서 서대문 구민 전체로 바뀌었고 대면 조사는 온라인 조사와 병행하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대상자 선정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있는데요. 관련 인터뷰 들어보시죠.
그 대상자가 누군지 아세요? 논골 주민도 아니고 홍은 이동 주민들도 아니고 서대문 구민 전체예요. 아니 그러니까 논골에 논골 백련근린공원에 파크 골프장을 짓는데 이것에 짓까요 말까요? 거기가 적합하나요 안 하나요를 신촌 주민한테 묻는다는 얘기예요.
네, 파크 골프장이 들어서는 곳과 가까운 곳에 사는 주민들의 입장을 더 헤아려야 한다. 이제 이런 뜻으로 읽히는데요. 영상에서도 나왔지만 주택가 사이에 이제 도로가 무척 좁은 데다가 주정차된 차량까지 있어서 오가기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어, 주민들 안전 문제도 발생할 수 있을 텐데 구청 쪽에서는 그 주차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대안을 내놓고 있습니까?
네, 일단 공원 옆에 보면 청년 미래주택이라고 소규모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공원 바로 입구 옆에 있다 보니까 외부 차량이 들어오면 이 아파트에 불법 주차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막기 위해서 차단기와 씨씨티비를 설치하겠다고 서대문구청 쪽에서는 밝혔는데 또 인근에 있는 견인 차량 보관소나 다른 주차장을 이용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관계자의 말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가지고 단속은 단속대로 하고, 그 다음에 예약을 할 때 자가용을 가지고 와서 이용을 하다가 만약에 문제를 야기시키거나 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아예 그 예약을 아예 그냥 박탈을 시키는 그런 방법. 네, 그러면서 대중교통을 어, 가령 버스나 마을버스나 아니면 지하철을 이용하면서.
네, 누군가에게는 만족도가 높은 여가시설이 다른 누군가에게는 이제 좀 불편함이 되지 않도록 신경을 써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당초 이 파크 골프장이 들어서는 자리에 숲이 그 조성하기로 이렇게 계획이 들어섰다는데 이거는 무슨 얘기인가요?
네, 서대문구는 지난해 지속 가능 발전 이행 계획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 오천오백 제곱미터의 도시숲을 조성해서 도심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를 줄이겠다고 했습니다.
네.
바로 그 자리에 파크 골프장의 클럽하우스가 들어가게 된 겁니다.
음.
어떻게 된 일인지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파크 골프장을 조성하기로 했던 그 땅을 이미 공원으로 조성을 하고 있었고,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까지도 계속해서 확대해서 어, 관리를 하면 이 지속 가능한 발전에 필요한 이산화탄소를 상쇄하는 숲으로서 기능을 하게 하겠다, 이런 계획을 세웠고 이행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그 같은 해에 이제 파크 골프장 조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계획을 무리하게 추진을 한, 어, 한 상태라고 봐야 합니다.
네, 공원 좀 잘 관리해가지고 이제 숲까지 이룰 수 있도록 하겠다 이런 계획이었는데 골프장 조성이 이제 갑작스럽게 이루어진 것 같고요. 어, 골프장 아무로 이제 그래도 조성을 하려면 나무를 베야 할 거고, 그런데 지금 아까 영상에도 나왔지만 백련근린공원에 뭐 두꺼비, 도룡뇽 이런 좀 생태종들도 많이 살고 있고요.
파크 골프장 관리하려면 농약 같은 것도 뿌리게 될 텐데 아무래도 좀 환경 문제를 우려하는 목소리들이 나오고 있을 것 같아요.
네, 잔디를 관리를 하려면 아무래도 그 농약을 뿌리는 양이 정해질 것 같은데요. 제가 다녀온 잠실 파크 골프장의 경우는 하천이나 산, 숲이 인접하지 않은 도심 한가운데에 있습니다. 거대한 그 체육시설 안에 있기 때문에 사실 주변 환경 오염 문제와는 조금 떨어진 곳이긴 합니다.
네.
잔디 관리도 비교적 잘 돼 있는 편이고요. 파크 골프장은 매주 일 회 월요일 휴장을 하는데 휴장을 하는 월요일마다 잔디 관리를 위한 약을 뿌리고 있습니다.
음.
백련 근린공원에도 파크 골프장에 들어서게 된다면 이 잔디 관리를 위해서 농도가 낮더라도 농약을 살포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주민들은 이 농약이 삼십 미터 정도 떨어진 주택으로 유입되거나 살포 과정에서 비산되는 농약이 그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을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주민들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농약 같은 문제를 되게 간과하면 안 되는 게, 보통 친환경 골프장이라고 그래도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는 농약을 살포합니다. 왜냐하면 잔디 질을 관리하기 위해서 그런 행동들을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 행동들이 반복돼서 이 인근 주민들에게, 그러니까 주택지랑 거의 한 십 미터, 십오 미터 정도밖에 차이 안 나는 이곳에서 뿌려질 경우에는 인근 주민들의 생활을 보존하기 어렵습니다.
네, 이 주민은 특히 여름철 모기 등 해충 방제를 위해서 공원에서 연 이 회 정도 방제 작업을 하는데 이 방제 작업을 끝난 뒤에도 구청에서는 주민들에게 산책 등 공원 출입을 막기도 했다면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네, 이제 이 파크 골프장을 두고 주민들과 갈등이 빚어지는 경우가 다른 지역에서도 나타나고 있다고 하는데 어떤 이유들 때문에 그렇습니까?
네. 네, 부산의 한 공원에서는 파크 골프를 위해 친 그물망 때문에 주민과 협회 간의 분쟁이 일어났습니다.
네.
주민들은 공원의 잔디밭에 돗자리도 깔고 하면서 자유롭게 이렇게 이용을 하고 싶은데 그물망이 쳐져 있어서 그 안에 들어가질 못하는 거예요.
네. 음.
또 그물망이 길게 쳐져 있다 보니까 그 짧게 이렇게 가로질러서 갈 수 있는 길도 빙 돌아서 가야 하는 거죠.
음, 네. 네. 음.
인천 남동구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는데요. 그 파크 골프와 유사한 그라운드 골프장을 둘러싼 사례입니다.
네.
어, 그라운드 골프는 인조잔디 등 비교적 평평한 공간에서 홀 깃대에 공을 넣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미니골프입니다. 남동구에 마련된 이 구장은 오전에는 노년층들을 위해 그라운드 골프장으로 사용되고 오후 네 시가 되면 인근 주민들에게 개방돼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학생이나 주민들이 배드민턴이나 가벼운 공놀이를 즐기기도 하지만 골프장 주변에 울타리가 설치돼 있어서 반려견을 키우는 주민들이 자주 이용을 합니다. 구장을 관리하는 협회 측은 반려견들의 배설물이 잘 치워지지 않아 경기를 즐기는 데 어려움이 있다고 토로합니다.
저희가 제일 큰 애로사항은 반려견이 하도 들어와서 그 배설물 치우지 않는 것과 또 그 개털이 날려가지고서 늘 운동, 그 노인들이 건강에 아주 지장이 너무 많은 그런 거 제일 어려운 문제고, 사용 시간도 문제예요. 왜냐하면 낮에는 이제 폭양에 할 수가 없는데 주민과 같이 있으니까는 네 시까지만 운동장을 쓸 수 있다 하니까는 저녁에 서늘하거나 그럴 때는 사용을 못 하죠.
네, 인터뷰에도 언급이 됐지만 날이 더워지면서 이 주 이용객들이 노년층이다 보니까 낮 동안에는 활동이 힘듭니다.
네.
그 햇볕을 피하기 위해 그늘막도 필요한데 그늘막 설치를 두고도 주민들과의 설왕설래가 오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반면 주민들은 모두가 이용하는 다목적 구장인데 협회 측이 수시로 문을 잠그고 특정 연령층에만 혜택을 주는 것은 공평하지 않다고 불만을 제기했습니다.
네.
주민들의 의견 들어보겠습니다.
이게 나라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서 독점을 해가지고 그냥 문 잠궈놓고 못 쓰게 하니까 그게 불편한 거죠. 골프 여기 치시는 거 그 네 시까지 치시고 그냥 가시면 되는데 문을 다 잠가놓고 여기를 못 쓰게 하니까. 왜냐면 어린애들 같은 경우에 담 넘어서 들어오거든요. 그럼 다칠 위험도 있고.
네, 주민들끼리 여러 모양새로 이제 갈등도 빚어지고 있는데 공원은 주민들의 대표적인 휴식 공간이죠. 어, 파크 골프장도 주민들에게는 꼭 필요한 여가 시설일 수 있습니다. 다만 속전속결로 추진하는 것보다는 주민들과 충분히 소통하는 것이 필요해 보이는데요. 서대문 구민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 결과도 이제 나오게 되면 잘 살펴봐야 되겠지만 골프장이 조성되면 당장 불편을 겪을 수 있는 인접 지역 주민들과 이제 더 많은 이야기들이 오고 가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밀착 취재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김호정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